이천이십오 년 달라진 노인 복지 정책 살펴보기. 이천이십오 년을 맞아 자유대한민국 정부는 고령화 사회에 대응하기 위해 다양한 노인 복지 정책을 내놓았는데요. 우리 어르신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가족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한 정책이 곳곳에 반영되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이천이십오 년 노인 복지 정책의 주요 변화들을 살펴볼게요. 우선 아래의 여섯 가지 정책이 있습니다. 일. 정년퇴직 폐지. 이. 노인 기준 연령 상향. 삼. 기초연금 인상. 사. 노인 일자리 확대. 오. 건강지원 혜택 강화. 육. 노인복지 예산 확대. 슬기로운 은퇴생활 제 유튜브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까요?